데이트를 하면 좀 많이 반복되잖아요.
그죠?
먹고.
패턴화 되죠.
네. 그런 거는 어때요?
패턴화가 반복되면 루즈함이 생기고 지루해지잖아요.
맞아요, 맞아.
그리고 그런 거를 안 하려면 이제 다양한 걸 계속 접해야죠.
여기 지난번에 먹었잖아. 여기 지난번에 갔잖아. 저 그게 싫더라고요.
진짜?
네. 여기 지난번에 우리 갔었잖아. 여기 뭔가 제안을 해도 거기 재미없어. 가봤어.
그러니까 본인이 그러신다는 거예요.
아니, 아니.
아, 상대방이?
네. 그렇게 하게 되면 지치죠.
그러면 지금 패턴화 된 게 좋다는 거예요. 그게 아, 패턴화가 좋다고?
그렇게 돼도 좋다고요. 네. 아니, 아니, 패턴화가 좋은 게 아니고 괜찮고 말고 판단할 것도 없어요. 그냥 그 사람이랑 하는 게 자체가 좋은 건데 그 과정을 지루해 하더라고요, 대부분이.
음, 맞아, 맞아. 아,
다채롭게 뭔가를 하지 못하는 성격이기도 해요. 그 데이트나 이런 거.
그래 보여요.
그 데이트, 네.
그걸 좀 걱정하시는구나. 좀 단조로울 수 있는데.
네. 제가 그게 늘.
난 그게 좋은데.